안녕하세요, J소잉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필수 노루발 중에 하나인 파이핑 노루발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우선 파이핑노루발 생김새를 살펴볼까요? 지퍼 노루발과 같은 철침 부분이 없고요. 걸고리 같은 끝부분에 나사가 하나 있는데 이 나사를 풀면 이렇게 움직이는 노루발의 바닥 부분이 있어요. 이 노루발 바닥에 양쪽에 바늘의 위치를 맞추는 홈이 있고요. 이제 노루발을 장착해 볼게요. 노루발잡이는 올려둔 상태에서 교체합니다. 이런 지퍼 노루발처럼 철침이 있는 경우에는 노루발 잡이를 그대로 두고 노루발 바닥만 교체하고요. 파이핑 노루발처럼 철침이 없는 경우에는 노루발잡이 전체를 교체합니다. 이때 노루발 나사는 완전히 분리하는 게 아니라 교체할 수 있을 만큼만 풀러서 나사의 끝은 이렇게 걸쳐져 있어야 합니다. 파이핑 노루발의 걸고리를 노루발 나사에 걸치고 나사를 조여줍니다.
평노루발을 제외한 다른 노루발로 교체해서 사용하는 스티치는 주로 가운데 직선을 사용합니다. 직선 바느질에는 평노루발의 위치에 따라서 가운데, 측면 두 가지 직선이 있는 거 아시죠? 제 영상 병행해서 보시면 이해가 좀 더 쉬우실 거예요. 그럼 바늘을 가운데 직선으로 맞춰두고 파이핑노루발 뒤쪽에 나사를 풀러서 바닥을 움직여 볼게요. 여기에선 조금 세밀하게 맞춰 주셔야 하는데 이 노루발 바닥에 몇 미리 안 되는 바늘홈 간격을 모두 사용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우선 바늘홈 가장 안쪽에 맞춰 볼게요. 바늘을 움직여서 이 노루발 바닥에 바늘이 닿는지 확인해 주세요. 바늘의 위치를 정했다면 풀렀던 파이핑의 그 주황색 나사를 손으로 꽉 조여서 노루발 바닥을 고정해 주세요. 이때 노루발 레버를 내린 상태에서 바늘을 한 번 더 움직여서 노루발 바닥에 닿지 않는 걸 한 번 더 확인하고 위치를 확정합니다. 자, 이제 재봉을 시작해 볼까요? 그럼 파이핑을 이해하셔야 하는데요. 파이핑은 파이핑 심과 감싸고 있는 원단으로 구분됩니다. 이 심의 굵기에 따라 완성되는 파이핑의 굵기가 결정됩니다.
말랑말랑 부드러운 파이핑 심을 감싸는 원단은 일반적으로 바이어스 방향입니다. 그래서 직선, 곡선 모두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런데 바이어스 원단은 원단 소요가 많잖아요. 그래서 파이핑 완성 라인이 사각 쿠션 가장자리처럼 직선만 있다면 감싸는 원단을 푸서 방향으로 재단하셔도 됩니다. 파이핑을 만드는 파이핑 심은 이렇게 여러 개의 실이 꼬여져 있는 루프처럼 생겼는데요. 시중에서 볼 수 있는 이런 면끈과 비슷한 모양을 띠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면끈은 아무래도 끈이기 때문에 조금 더 튼튼하고요. 파이핑 심은 면끈처럼 생기긴 했지만 꼬임이 잘 풀어지고 그리고 끈에 비해서 좀 약한 느낌이 있습니다. 가능하면 파이핑을 만드실 때 파이핑 심을 사용하시는 게 좋겠지만 파이핑 심만 따로 구입하기 번거로우시다면 집에 있는 이런 면끈, 운동화 끈 같은 걸 심지로 사용하셔도 괜찮습니다. 파이핑을 감싸는 원단의 폭은 파이핑 심을 감싸고 원단이 시접만큼 남으면 되는데요. 보통 시접은 일 센티미터로 사용을 하죠. 그래서 이 파이핑에 감싸는 원단의 폭은 사 센티미터로 할 거고요. 길이는 내가 원하는 부분에 시접만큼 여유 있게 잘라주시면 되는데요. 길이 끝 정리하는 시접은 십 센티미터 정도 사용합니다. 노루발 장착, 가운데 직선 재봉 선택, 바늘 위치 확인, 파이핑 재료 준비, 이제 파이핑을 만들어 볼 건데요. 원단에 직접 재봉을 하기보다 파이핑 자체를 시침으로 먼저 만들어 줍니다. 감싸는 원단 중앙쯤에 파이핑 심을 넣고 감싸 덮어줍니다. 노루발 밑으로 넣어주는데 바늘이 심 가까이 가도록 노루발 바닥을 내려둘 거예요. 시침 재봉이기 때문에 땀 길이는 가장 길게 하고 천천히 직선 재봉을 해줍니다. 처음 시작할 때 매듭을 지을 필요는 없고요. 파이핑 심지에 너무 가깝게 가지 않게 이 파이핑 심에서 한 삼 밀리미터 정도 여유 있는 부분을 재봉합니다. 파이핑 심과 파이핑을 감싸는 원단은 힘이 약해서 잘 늘어나는 부분이기 때문에 재봉을 하면서 힘을 주지 않도록 조심해서 재봉합니다. 원단 앞뒤 사이에 파이핑을 끼우고 함께 재봉을 합니다. 그런데 이 세 가지를 한 번에 재봉하셔도 되지만 앞 원단에 이 파이핑을 만들 때 재봉했던 그 시침선에 맞춰서 재봉을 먼저 하고 뒷 원단을 덮어서 한 번 더 재봉을 하면 조금 더 편하게 재봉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때 파이핑 시접을 일 센티미터를 남겨뒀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일 센티미터를 시접으로 많이 사용하는 소품 과정에선 원단의 끝쪽에 파이핑 시접 끝을 맞춰두고 시침선을 재봉을 하면 자연스럽게 일 센티미터를 재봉하실 수가 있습니다. 원단을 덮은 쪽에서 파이핑 노루발로 심지의 위치를 확인하면서 이 위쪽에서 재봉을 하셔도 되고요. 원단 뒤쪽에 파이핑을 시침했던 재봉선이 보이기 때문에 이 재봉선을 따라서 재봉하셔도 됩니다. 완성이 됐을 때 겉에서 딱 파이핑 심만큼 타이트하게 보여지는 게 가장 좋고요. 이 파이핑 심 옆에 시접이 조금이라도 여유롭게 남는 부분이 있으면 다시 안쪽으로 가깝게 추가 재봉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파이핑 재봉은 완성선이 두세 번에 걸쳐서 재봉을 하게 됩니다. 처음은 파이핑을 고정하는 개념으로, 두 번째는 파이핑 심 가깝게, 세 번째는 파이핑 심 옆에 혹시나 남는 시접 부분을 해결하기 위해서.
곡선 부분에 파이핑을 재봉할 때는 파이핑을 감싸고 있는 원단을 바이어스 방향으로 재단을 해주셔야 되고요. 파이핑 시접에 가위집을 넣으면서 재봉하시면 됩니다. 직각 코너가 있는 부분에 파이핑 재봉을 하실 때는요, 코너 약 오 센티미터 이전에 잠깐 멈추시고요. 파이핑 시접에 가위집을 세 번 넣는데 원단 끝 기준으로 한 번, 그리고 시접 간격으로 위로 두 번, 이렇게 세 번을 넣어줍니다. 원단 끝 기준으로 가위집 한 번, 그리고 지금 시접을 일 센티미터로 두고 있기 때문에 일 센티미터 간격으로 위로 두 개를 더 넣어 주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가운데에 있는 가위집이 완성선 교차점이 되고요.
가운데 가위집에서 멈추고 바늘을 꽂은 상태로 방향을 바꾸고 파이핑도 꺾어서 내려주면 정확하게 사각 코너를 기준으로 가위집이 양옆에 들어간 모양의 파이핑이 재봉됩니다. 그런데 뒷 원단을 덮은 상태에서 코너를 재봉할 때는 파이핑을 앞몸판에 임시로 고정할 땐 직각으로 꺾어서 재봉을 하지만 파이핑 심의 모양이 둥글둥글 하기 때문에 이 파이핑 심 라인 따라서 가깝게 돌아가다 보면 약간은 둥근 직각 코너 부분을 완성하시게 됩니다.